자, 로그 볼게요. 자, 로그라는 게 뭐냐면 일단은 우리가 2의 1제곱은 2, 2의 제곱은 4, 2의 세제곱은 8, 뭐 이런 거 알잖아. 근데 과연 2를 몇 번 해야지 3이라는 값이 나올 수 있을까? 이게 궁금했던 거야. 2를 한 번 하면 2고 2를 두 번 하면 4인데 2를 몇 번 하면 그럼 그 사이는 3을 만들 수 있을까? 라고 해서 나온 게 로그인데, 그래서 표기하는 방법을 일단 쓸게요. 그래서 그 몇 번 이 자식을 어떻게 쓰기로 했다? 로그 2의 3 이렇게 쓰기로 한 거야. 자, 누구를 <clears throat> 2를 몇 번 제곱해야 3 되는가 그렇게 쓰는 걸 이제 그 횟수를 로그 2의 3이라고 표기하자. 그래서 위에 연습도 해보면 위에는 1은 로그 2의 2, 밑엔 2는 로그 2의 4, 밑에 건 3은 로그 2의 8, 이런 식으로 이제 로그로 표기하자라는 거고요. 이 로그 표현 방법이랑 이제 지수, 거듭제곱 표현이랑 잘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제 로그 뜻은 이제 의미는 알았으니까 바꾸는 방법. 자, 자유자재로 바꾸는 방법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하기 전에 일단 용어부터 설명할게요. 이 로그 표현에서 이 아래쪽에 있는 것 대신에 잠깐 앞에부터 갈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얘를 지수라고 하고 얘를 밑이라고 부르는 거죠. 우리 거듭제곱 표현에서 지수와 밑, 이건 알고 있는 거지. 자, 그럼 로그에서도 요 2란 애랑 여기 3, 요 위치에 대한 이름이 있다. 자, 2는 누구냐면 얘는 밑이야. 얘는 똑같아. 지수에서 아래쪽에 있어서 밑이라고 했던 것처럼 로그도 얘를 밑이라고 부르고요. 이 3은 누구냐고 부르냐면 진수. 지수가 아니라 로그에서는 진수라고 말을 해줘. 진수라고 말을 해. 밑과 진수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로그 표현과 지수 표현 왔다 갔다 하는 방법은 밑을 밑으로 보낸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요 2의 제곱과 4 여기서 내가 로그로 바꾸고 싶어. 로그 표현으로 바꾸고 싶어요 하면은 요 원래 있던 밑을 반대편으로 보내면 밑을 원래 있던 밑을 반대편의 밑으로 보내준다란 얘기야. 다시 여기 2의 세제곱이 8이다. 이 지수 표현을 로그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밑을 반대편의 밑의 자리로 보내주라는 얘기지. 그래서 이 밑이 이동하니까 이 위에 있는 거 밑에 받침대가 없잖아. 그래서 쏙 내려오더라 라고 기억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좀 연습 한번 볼까? 내가 7의 x제곱이 5다 이렇게 있으면 로그 표현으로 바꾸면 x는 로그 7의 5다 이렇게 밑을 밑으로 넘겨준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어. 근데 반대도 마찬가지야. 반대도 내가 로그 표현을 지수로 바꾸고 싶어요. 그럼 똑같아. 밑을 반대편의 밑으로 넘겨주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로그와 지수 표현을 왔다 갔다 하는 방법은 밑을 밑으로 보낸다. 서로 밑을 반대편 밑으로 넘겨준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해서 여기 로그의 표현법 아래에 있는 거 밑, 위에 있는 거 진수라고 말을 해주고 지수 표현과 로그 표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 즉 로그를 쓰려면 좀 제한 조건이 있어. 우리 분수도 이렇게 x분의 1이라는 분수를 썼다면 x는 0이 되면 안 되잖아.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잖아. 이런 제한 조건이 있듯이 로그도 제한 조건이 있어요. 뭐냐면 밑은 양수여야 되고 진수도 양수여야 돼. 자, 로그의 조건. 밑과 진수는 모두 양수여야 하고요. 한 가지 더. 밑은 1이 되면 안 돼. 밑은 1이 되면 안 돼. 그래서 요 조건 항상 생각해야 돼. 항상 진수 또는 밑에 미지수, 변수 있으면 항상 생각하기. 진수 또는 밑에 변수 있으면 항상 생각하기. 그래서 로그 2에 마이너스 5 이런 거는 쓸 수 없다란 얘기야. 진수가 음수가 됐으니까. 로그 마이너스 5에 뭐 2분의 1 이런 것도 안 돼. 밑이 음수가 됐으니까. 로그 2에 2분의 1 이런 건 된다란 얘기야. 밑도 양수, 진수도 양수면서 밑이 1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건 쓸 수 있더라. 자, 그래서 문제 연습 한번 하러 갑시다. 자, 로그 16의 x. 자, 내가 x가 궁금하잖아. 그럼 어떻게? 밑을 반대편 밑으로 보내줘. 16의 2분의 1제곱이다. 16은 우리 2의 4제곱이죠? 거기에 2분의 1제곱 있으니까 2의 제곱. 그래서 정답은 4가 되고요. 2번 볼게. 또 밑을 밑으로 보내자. 그럼 x제곱이 9니까 여기서 x는 3이랑 마3 이렇게 대답하는 게 대부분인데 마이너스 3은 안 돼요. 왜? x가 누구야? X가 지금 밑이잖아. 밑. 그치? 밑은 어때야 된다? 양수여야 한다. 그래서 마3은 안 되고요. 3밖에 안 된다. 자, 그리고 3번. 자, 또 밑을 밑으로 넘기자. 아, 밑을 밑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 x 구하는 거지? X를 구하는 거니까. 아, 밑으로 넘길게요. 16은 루트 2의 x제곱. 근데 우리 16은 2의 4제곱이잖아? 루트 2는 2분의 1제곱이니까 2분의 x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럼 4랑 2분의 x랑 같아야 되네. X는 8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고. 4번 볼게요. 얘도 x제곱은 4분의 1의 0제곱. 밑을 밑으로 보내준 거지. 밑을 밑으로. 그러면 0제곱은 1이죠? 그래서 x제곱이 1이다. 그래서 x는 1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는데 선생님 위에서처럼 마이너스 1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1까지 돼요. 왜냐? 자, 4번에서 진수 자리가 누구야? 진수가 x야, x제곱이야? 진수는 x제곱이죠. x제곱이 진수에 있잖아. 그래서 제곱이 양수기만 하면 돼.
X가 마이너스 1이어도 제곱하면 양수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1도 된다. 진수가 x였으면 안 되는 거야. 근데 진수가 x제곱이잖아. 그래서 진수 모양 정확히 확인해줘야 돼. 자, 그리고 5번 27은 x의 마이너스 2분의 3. 자, 근데 우리 x가 필요하죠? 거듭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2 곱할게. 그럼 왼쪽 변에도 마이너스 3분의 2 곱해줄게요. 그러면 3의 마이너스 2제곱은 x 이렇게 되겠네. 왜? 27이 3의 세제곱이지? 세제곱이랑 마이너스 3분의 2 곱하면 그래서 얘 9분의 1 이렇게 되겠다. 9분의 1. 9분의 1은 뭐 양수니까 밑에 들어가도 되고요. 자, 6번 볼게요. 6번. 자, 이렇게 로그가 여러 개 씌워져 있으면 요거 좀 조심해야 되는데 잘 볼게. 로그가 4도 있고 로그 16도 있어. 그래서 로그 4의 입장에서는, 자, 밖에 있는 로그 4의 입장에서는 진수가 누가 되냐면 로그 16의 x가 되는 거야. 이 통째로 로그 4의 입장에서는 로그 16의 x가 진수가 돼요. 근데 로그 16의 x, 로그 16의 입장에서는 진수는 누가 된다? X가 된다. 여기. 그래서 여긴 진수 두 번 생각해야 돼. 조건 두 번 생각해야 돼. 진수 양수 되게끔. 그래서 위에 아래쪽은 뭐 x가 0보다 크다. X 조건 됐고요. 밑에는 x가 16의 0제곱. 그러니까 1이죠. X가 1보다 크다. 그래서 진수 조건 이렇게 두 개. 두 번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제 문제 풀어갈게. 자, 밑을 밑으로 보낼 건데 밖에 거부터 보내면 돼. 밖에 거. 그럼 로그 16의 x는 4의 마이너스 1제곱. 4분의 1이란 얘기지. 그럼 한 번 더 보내. X는 16의 4분의 1제곱. 그러면 2가 되겠죠. 그래서 확인해 주는 거야. 내가 구한 이 2가 이 제한 조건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다 괜찮죠? 통과하죠? 정답은 2가 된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조건.
근데 로그 4, 지금 밑은 4 숫자니까 볼 필요 없고 진수만 살펴보자. 진수가 x-2의 제곱이 진수인데 진수는 양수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제곱이 양수여야 되니까 x는 2만 안 되면 된다. 그래서 x는 2만 제외시켜주면 된다. 두 번째, 여기는 밑도 생각해야 되고 진수도 생각해야 돼. 자, 밑부터 생각할게요. 양수돼야 되는 거니까 3보다 커야 되고 4는 되면 안 돼. 왜? 밑의 조건은 1이 안 된다. 하나 더 추가된다 그랬어. 1이 되면 안 된다. 1 되려면 4여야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진수 조건 볼게요. 진수가 양수여야 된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가 0보다 작다. 그럼 1부터 4까지가 진수 조건이 되네. 1부터 4까지가 진수 조건. 그래서 밑의 조건과 진수 조건 같이 생각해 주는 거니까 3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